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시작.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아멘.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기러기들이요, 하늘을 날아다닐 때요, 무슨 형태로 날아다닙니까? V자 형태로 날아다닌다고 합니다. 근데 왜 V자로 날아다니는지 조류학자들이 연구를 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기러기가 V자로 나르면 혼자 날 때보다 몇 프로요? 칠십 퍼센트를 더 오래 뭐 할 수 있더라? 날 수 있다라는 것을 얻었다는 거죠. 앞에 쓴 꼭지점에선 기러기는 힘들지만 나머지는 뭐 하더라? 날개짓, 저항하는데 날개짓을 적게 받음으로 말미암아 날개짓이 뭐였다? 쉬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 앞에 있는 기러기가 달면서 뭐합니까? 계속 소리를 외친다는 거죠. 그러면 그 뒤에 있는 녀석도 소리를 지르고 그 뒤에 있는 녀석도 소리를 지르고, 그래서 기러기 떼가 지나다닐 때 뭐하나? 소리가 요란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나의 위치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V자 형태도 유지하라는 것이고 서로 간에 뭐예요? 격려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가자. 조금만 더 가면 뭐 할 수 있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어 라고 서로 간에 격려하기 위해서 앞에서 짹짹거리면 뒤에서 또 짹짹짹짹짹짹 소리가 계속적으로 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미물도요, 서로 간에 협력하고 상호 보호하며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쉽게 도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또한 우리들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성도들 간에 서로 뭐하고 하나 되어지고 연합하고 협력하는 모습이 익혀져야 한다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래요? 한 사람보다 뭐가 좋고요? 두 사람이 더 좋고, 두 사람이 더 수고하면 더 좋은 상을 받고, 넘어졌을 때도 뭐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일으켜 세워주는 사람이 되어지고, 또 한 사람이 눕는 것보다 두 사람이 누우면 뭐하고요? 더 따뜻해지고, 서로 간에 뭐하고? 협력하고 하나 되어지는 모습이 있을 때 아름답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야예배를 떠나면서 우리가 이 세 겹줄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 되어지고 서로 협력하고 서로 연합할 수 있는 복된 야예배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왜 세 겹줄의 정신을 날마다 기억하고 살아가야 할까요? 세 겹줄의 정신. 세 겹줄의 정신이요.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세 겹줄의 정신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구 절에 있는 말씀 우리 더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아멘. 뭘 얻는다고요? 좋은 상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좋은 상을 얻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하게 되어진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할 것을 두 사람이, 아니 또는 세 사람이 하면 더 많은 뭐예요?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마을에 무거운 썰매를 끌 수 있는 건강한 말을 뽑는 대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일 등한 말은 무려 이천 킬로미터나 되는 큰 무게의 썰매를 끌었고요. 이 등한 말은 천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썰매를 끌었다는 겁니다. 그 일 등한 건강한 말이 된 사람이 얘기했다는 거죠. 뭐라고요? 이 등한 말 주인에게 혹시 두 말을 뭐해서 연합해서 끌면 얼마나 끌 수 있는지 한번 해봅시다. 그 두 말을 했더니 두 말이 얼마나 끌었을까요? 오천오백 킬로미터나 끌었다는 거죠. 혼자 하면 이천 킬로미터, 천팔백 합쳐서 얼마밖에 안 돼요? 삼천팔백밖에 안 되는데 두 말이 오천오백, 훨씬 많은 뭐했다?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각자 각자 다 뭐합니까? 예닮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 보면 다 능력이 뛰어난 분입니다. 다 재능이 있습니다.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일을 주님의 일을 할 때는요, 그 안에서 뭐요? 서로 간에 뭐하고? 협력하고 서로 간에 뭐요? 하나 되어졌을 때, 연합했을 때 더 많은 뭐 할 수도요? 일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더불어 일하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집은 가벼워지고요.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더 많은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부디 오늘 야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하나 되어지고 연합하고 협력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일들을 더 많이 감당하는 믿음의 우리 예닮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왜 삼겹줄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냐면요, 서로 도우며 공생하도록 우리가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공생하도록요. 공생하도록요. 원래 십 절 말씀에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 절 말씀 한번 읽어주겠습니다. 띄워주시겠습니까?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아멘. 한 사람이 넘어지면 뭐 한다고요? 누가 붙들어 일으켜 세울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공생입니다. 넘어진 사람도 사지만 쓰러진 사람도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우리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공생의 관계라는 사실을 꼭 알아야 합니다. 공생의 관계입니다. 오소리의 일종이라고 하는 레이틀과 두견새가 있습니다. 오소리의 일종이었던 레이틀과 이 두견새의 공통점이 있다면 꿀을 무진장 좋아해요. 뭘 좋아한다고요? 꿀을 좋아해요. 근데요, 미안하지만 오소리는요, 시력이 나빠서 꿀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두견새는 뭐가 좋아요? 뭐가 좋을까요? 눈이 좋아요. 그래서 두견새가 뭐요? 오소리를 어떻게 해요? 꿀 있는 곳으로 인도합니다.
벌집을 깨려면 뭐가 있습니까? 벌이 있어요. 근데 두견새는 그 벌들이 많아서 벌 때문에 벌집을 발견했지만 꿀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소리는 어떻게 가요? 자기의 든든한 주둥이로 한 번에 깨서 뭐요? 꿀을 나눠 먹게 합니다. 공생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는 합창단과 같습니다. 다양한 사람이 모아서 어떻게 합니까? 한 소리를 내는 것이 바로 뭐예요? 교회인 것입니다. 근데 그 교회가 합창단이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솔로 하는 사람이 너무 튀면 안 됩니다. 내가, 제가 그 학창시절에 총신대학교 남성합창단이라는 찬양을 꼭 했습니다. 합창단을 했어요. 이 합창단 선후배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모이라 그러면 제가 언제까지 가지? 제가 모여 그러면 제가 네 알고 서산까지도 단번에 뛰어갑니다. 늦게 오면 뭐, 뭐라 그러세요? 막 늦게 오면. 하여튼 뭐 일기 선배님이 부르시면 칼같이 뛰어갑니다. 칼같이 뛰어갑니다. 근데 그 남성 합창단들이 항상 연습을 시킬 때 뭐냐면 튀는 사람이 있어요. 튀면 지휘자가 뭐합니까? 소리 죽여. 여기는 합창이야. 솔로가 아니야. 독창이 아니야. 자꾸 소리를 죽여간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래야지만 뭐가요? 한 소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교회도 한 소리, 한 목소리를 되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 공생하는 관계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모세가 뭐요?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판하는 모습을 보더니 모세의 장이었던 누가 옵니까? 이드로가 오잖아요. 야, 너 그러다가 금방 죽어. 능력 있는 사람을 몇 사람? 백부장, 천부장을 뽑아서 그들에게 일을 맡기고 어려운 문제 너에게 갖고 오게 하고 쉬운 문제들은 백부장, 천부장에게 맡겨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게 공생입니다. 맡김과 위임, 그리고 책임이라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 집사들을 임명한 이유가 뭡니까? 목사들이나 사도들이 뭐 할 수 있도록? 기도와 말씀에 전무할 수 있도록, 온 신경을 쏟을 수 있도록 집사를 임명한 것입니다. 공생의 관계입니다. 미안하지만 목사와 성도들도 어떤 관계입니까? 공생의 관계예요. 공생의 관계입니다. 제가 어제 결혼식을 갔습니다. 결혼식을 갔더니 자기네 교회 목사가 그렇게 흉을 봐요. 그래서 내가 듣기 싫어하고, 목사님 그렇게 흉 보려면 그게 떠나. 그 목사의 말씀의 볼이 좋으면 거기 있고, 그렇게 문제가 심각하다고 하면 떠나. 있으면서 고주할 미주할 내내 나쁜 소리 하려면 떠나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왔어요. 목사와 성도는 공생의 관계인 거예요. 서로 간에 뭡니까? 도우면서 협력하면서 세워주면서 산다는 거예요. 그거 뭡니까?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누가 물으면 이렇게 합니다. 난 참 인덕이 많아요. 우리 교회 성도님 정말 재능이 많습니다. 한 분 한 분도 뛰어오면 버릴 사람이 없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은 연약한 목사를 볼 때도 그래. 우리 목사님이 작지만 강한 교회를 꾸려나가려고 해. 우리 목사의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가려고 해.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서로 간에 우리가 하나 되어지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이게 공생관계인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참 바빴습니다. 참 바빴어요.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왜 바빴냐면 주방 청소를 했어요. 뭘 찾기 위해서요? 냄비를 찾기 위해서. 왜 냄비를 찾았을까요? 야외 예배를 가려고. 냄비를 찾다 보니까 집 정리가 저절로 돼요. 왜요? 구석에 또 냄비 찾으려고 하니까요. 우리 사모님이 세 개인가 네 개를 찾아야 된대요. 그래서 막 두정하고 세 개인가 네 개를 찾았어요. 그리고 막 꺼내다 보니까 집어넣을 때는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주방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감사하다라고 그랬어요. 감사하다. 그 이번 주는 너무 우리 사모님이랑 장보러 많이 갔어요. 사모님 생각이 나면 이거 필요해요. 그러면 가서 사오고 준비하고 왔어요. 김치도 준비하고 계란도 사오고 야채도 사오고 소스도 사오고, 또 어젯밤에는 갑자기 자려고 하니까 쓰레기 봉투 안 사왔네? 당장 사갖고 와. 어디에서? 홈플러스. 그래서 아, 자다가 누웠다 벌떡 일어나서 어떻게 했어요? 홈플러스가 또 요즘에 일찍 닫잖아요. 열심히 뛰어와가지고 쓰레기 봉투 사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 사고 또 준비하고, 오늘 왔더니 또 그거 집어놔갖고 가면서 목사님 가자마자 설거지 해놓으시라고 알겠다고 하고 오자마자 설거지 다 해놔가지고 오늘 국자 씻고 집게 씻고 가위 씻고 그 다음에 뭐 포크 씻고 뭐 하여튼 정신없이 씻었어요. 정신없이 씻고 딱 해놓고 그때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하시는 말씀이 물통은 안 씻어놨네요. 아, 알겠습니다. 물통 씻어놓고 덮어놓고 하여튼 땀을 굉장히 뺐어요. 근데 저만 땀을 뺀 게 같지 않으세요? 왜? 우리 성도님도 땀을 빼시라고 오늘 예배 시간에 다들 준비해갖고 오시라고 늦게 오셨어요. 어, 정신없이 준비하느라. 그래도 기쁘다는 거죠. 공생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서로 공생할 때 더욱더 그렇게 공생하도록 창조된 사람이라는 걸 깨닫고 삼겹줄의 정신을 갖고 우리 오늘도 귀한 자매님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 삼겹줄의 정신은 뭐예요? 혼자의 힘보다 두 사람이 강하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혼자의 힘보다 누구예요? 두 사람의 힘이 강하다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였거니와 두 사람이면 뭐 할 수 있나니? 말설 수 있나니. 아멘. 싸움에도 두 사람이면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뭐합니까? 세 겹줄의 정신이라는 것은 나보다 누가 함께할 때 뭐하겠다? 시너지 효과가. 우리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그게 중요해요. 어떤 아버지가 형제가 맨날 싸우니까 여러분 다 이해하잖아요. 어떠냐 합니까? 회초리 한 단을 갖고 와서 야, 회초리 한 단씩을 주고 이거 끊어봐 했더니 두 아들이 형제 다 무리해도 뭐예요? 회초리가 끊어지잖아요. 아버지가 회초리 단을 갖고 오더니 풀러갖고 회초리 한 개씩 주니까 뭐예요? 끊어봐 그러니까 다 끊어지더라는 거죠.
얘들아, 너희들이 싸우면 뭐 할 수밖에 없고 한 개비의 값어치밖에 없지만 너희들이 협력하면 뭐예요? 이 해초리의 단처럼 누구든지 끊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진다. 나는 너희들이 어떻게 하나 되어지고 이렇게 우위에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해 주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안에 그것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 되어질 때 내보다 더 힘이 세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러한 교회로 가야 합니다. 작지만 강한 교회, 건강한 교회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이 땅 속에서 목표인 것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끊임없이 추구하고 노력하고 나아가야 하는 사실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한 형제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도 강한 사람이 되는 거라고, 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오늘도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이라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서로 간에 바라보고 은혜 가운데 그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제 지극한 눈빛으로 한번 바라보세요. 당신 때문에 내가 살아. 한번 지극한 눈빛으로 한번 보세요. 부부가, 부부들한테 저기 있어요. 한번 보세요. 아니, 다른 사람 보지 말고 부부가 한번 내가 당신 때문에 살아가 한번 얘기하고 얼굴 한번 이렇게 보세요. 예, 그렇습니다. 당신 때문에 사는 거예요. 당신 때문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은혜스러운지. 삼겹줄의 정신 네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께 서로 돕고 사랑하는 마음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일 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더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아멘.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뭐예요? 따뜻하다는 거예요. 왜요? 두 사람이 누운다는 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결국 우리들 속에도 뭐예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해요. 또 예화를 잠깐 들면 전설에 나오는 새 중에 피새라는 새가 있지 않습니까? 피새가 뭐예요? 수컷은 오른쪽 날개만 있고 암컷은 무슨 날개요? 왼쪽 날개만 있고. 수컷이 내가 한번 혼자 날아보겠다 하고 날아버리면 뭐예요? 한쪽 날개로 빙글빙글빙글 돈다는 거죠. 암컷도 내가 한번 날아보겠다 한쪽 날개 돌면 빙글빙글빙글 원형만 돈다는 거예요. 그러나 둘이 마음을 맞춰서 오른쪽 날개, 왼쪽 날개라면 뭐 할 수 있다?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린 서로 돕는 마음의 관계입니다. 그게 중요해요. 서로 도와야 돼요. 서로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예요? 저도 우리 사모님한테 참 잘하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우리 사모님 뭐하니까 늘 부족하다 얘기하지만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뭐예요? 도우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 안에서도 교회 내의 관계에서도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맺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세 겹줄의, 이 세 겹줄의 정신, 마지막은 무엇이냐? 우리는 연약한 존재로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누가 됐다고요? 그리스도의 지체가 됐음을. 무슨 존재로? 연약한 존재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존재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연약한 사람입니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흠 있는 사람입니다. 냄새나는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를 그리스도인이 불러주셨습니다. 우린 그리스도에게 접붙임 됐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한 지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체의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뭐예요? 그가 완전한 사람이 아니다. 나도 완전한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서로 간에 뭐예요? 협력할 수 있어야 한다. 그 모습이 우리들 속에 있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아니면 서로 인정해야 돼요. 목사님이 좀 부족한 점이 있으면, 연약한 점이 있으면, 그래, 저런 모습이 있으면 내가 목사님에서 열심히 기도해줘야지. 내가 더욱더 뭐 해야지? 눈물로 뿌리면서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정말 해야지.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겁니다. 목사도 그겁니다. 성도들의 부족한 점을 보고 뭐 합니까? 서로 기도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저거 해야지. 꼭 기억하십시오. 교회 안에 완벽한 지체는 아무도 없어요. 다 냄새나는 사람들이고요. 다 약점이 있고요. 다 주님의 보시기에 기준에 볼 때 한참 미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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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달인 존재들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뭐예요? 서로를 돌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뭐예요? 서로 간의 약점들과 단점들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세 겹줄의 정신을 회복하고 하나가 되어지는 우리 예닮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목공소의, 목공소의 연장들이 어느 날 회의를 열었대요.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망치야, 너는 큰 소리를 내기 때문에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때 망치가 삐져서 얘기했다는 겁니다. 뭐라고? 내가 떠나면 톱도 떠나야 돼. 왜? 쟤는 무엇이든 인정사정 받지 않고 무조건 잘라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톱이 화가 나서 얘기합니다. 내가 떠나면 대패도 떠나야 돼. 왜? 대패는 항상 남의 속 깊은 그것도 모르고 겉만 보고 깎아내기 때문이라고 떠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대패도 한마디 합니다. 내가 꼭 떠나야 한다면 자도 떠나야 돼. 자라는 녀석은 항상 자기 기준만 옳다고 하는 녀석이야. 자기 중심으로 해서 크다 작다라고 얘기하는 놈이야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목공소에 누가 들어옵니까? 이런 회의가 진행될 때 나사렛 목수였던 예수님 오셔서 뭐요? 작업복을 입으시고 뭐요? 강대상을 만들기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대패로 다듬고 망치로 두들기고 톱으로 자르고 자고 재면서 모든 것을 다 사용해서 뭘 만들었다? 강대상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